비트코인이 최근에 바닥권에서 빠른 속도로 상승한 후에 현재 일단 뭐 횡보 구간에 있긴 한데, 일단 오늘 설명드릴 거는 추세가 아니라 이평선, 시장에서 이동평균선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일단 보는 사람마다 다 틀려요. 실질적으로 뭐 어떤 사람은 22평을 중요시 여기고, 어떤 사람은 뭐 62평을 중요시 여기고, 뭐 개인적으로 뭐 15이평 뭐 이런 식으로 다 이평도 다 랜덤이고, 일단은 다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 틀린데, 일단 이평선 같은 경우도 보실 때 일단 뭐 주가의 가격이 있어서 중요하게 움직였던 그 이평선을 기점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그 이평선을 기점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고, 강하게 움직였던 이평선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물론 제가 보는 관점이긴 해요. 실질적으로 일단 보시는 차트는 주봉 차트고, 제가 보는 비트코인의 가격에 있어서 처음 중요했던 이평선은 지표에서 이평이라고 치면 <clears throat> 주봉상 제가 보는 비트코인에 있어서 중요했던 이평선이라고 현재 보는 이평선은 60주선이에요. 부가적인 설명은 이제 설명 들으시면서 일단 보시면 되고, 왜 60주선을 중요시 여기냐 하면, 앞전에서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격의 주가가 반등을 할 때 본격적인 상승 추세죠. 상승 추세를 시작할 때 여기에서 60주선의 이평선이 장기적으로 무너졌지만 60주선 이평선을 올라탄 다음에 주가가 이 60주선을 무너지지 않고 1차 신고가가 나왔죠. 1차 신고가가 나왔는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자, 1차 신고가가 나온 뒤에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들어오긴 했지만 여기서 보시게 되면 60주선이 이탈하지 않았어요. 실질적으로 60주선이 이탈하지 않고 이 60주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전고점 구간까지 빠른 속도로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끌어올렸고, 어떻게 보면 이 쌍봉이죠. 이 쌍봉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빠른 속도로 하락하게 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 구간에서 60주선이 무너졌어요. 실질적으로 제가 판단하기에 이 비트코인 가격에 있어서 60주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봤는데, 이 60주선이 무너지고 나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빠지긴 했지만, 빠지고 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했던 지지라인이 무너진 거죠. 중요했던 지지라인, 무너지면 되돌아 올라올 때 저항으로 확인해요. 저항으로 작용해요. 정반대로 바뀌죠. 지지에서 저항으로. 60주선이 무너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 시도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60주선의 매물대를 맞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쭉 빠진 거죠, 실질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60주선, 비트코인 가격에 있어서 60주선이 상당히 중요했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도 이끌고 하락도 이끌고 했던 60주선을 상당히 중요한 이평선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보시게 되면 이 비트코인 가격이 추가적으로 빠지려고 했으면, 자, 여기서 60주선을 올라탄 다음에 지지를 받고 1차 상승을 하고 60주선을 이탈하지 않고 쌍봉을 이루러 갔다가 60주선이 무너지니까 단기적으로 반등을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60주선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졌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빠졌는데, 자, 보시게 되면 얘가 주가가, 비트코인의 가격 주가가 단기적으로 빠질 것 같으면, 자, 이 구간에서 빠졌어야 돼, 실질적으로. 왜냐면 2차 되돌림 저항이죠. 이 2차 되돌림 저항 구간에서 빠지는 게 맞는 그림이죠, 실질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빠졌겠죠. 60주선이라는 이평선이 저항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했다 지지받고 쌍봉 올라갔다가 60주선 이탈하고 나서 되돌림 저항, 1차 되돌림 저항 맞고 매물대 맞고 쏟아지고 여기서 2차 매물대를 맞고 저런 식으로 하락 N자로 빠졌어야 되는데, 자, 60주선을 돌파할 때 보시게 되면 주봉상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어요. 실질적으로 강한 저항 구간이었지만 이 강한 저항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이평선을 보고 있지만 이 장대 양봉으로 돌파할 때 하락 추세선도 같이 돌파했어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저항이 하나가 아니었던 두 개의 저항을 장대 수급으로 밀어 올렸다라는 거죠. 해서 현재는 60주선의 저항, 강력한 저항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일단은 상위 레벨 이평선은 보통 배수로 움직여요. 배수로 움직이는데 일단 60주선의 저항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이제 상위 이평선인 배수의 이평선인 120주선의 가격대를 확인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60주선의 배수 이평선은 120주선이에요. 실질적으로 120주선인데, 자, 120주선의 이평선을 보시게 되면 노란색으로, 또한 현재 120주선의 저항을 맞지 않으면은 일단 저점은 깨기는 힘들어 보여요, 실질적으로는. 왜냐면 보시게 되면 이 120주선 물론 돌파하기는 상당히 힘들 거라 보여져. 실질적으로 돌파하기 힘들 거라 보여지고 아마 120주선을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실질적으로 이 120주선의 저항을 돌파를 하지 못하게 되면 다시 한번 저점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60주선의 매물대보다 120주선의 매물대가 더 크다라는 거죠.
자, 보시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빠질 것 같았으면 이 60주선에서 밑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이 60주선의 저항 구간을 장대 양봉 수급으로 밀어 올렸죠. 밀어 올렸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오더라도 저항에서 지지를 받겠다라는 거죠. 뭐 단계적으로 조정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저항 라인 돌파 뒤에 되돌림 지지받고 120주선의 저항을 확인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현재로서는. 그리고 현재 이 120주선의 저항 매물대를 맞지 않고서는 이 최근 저점 라인을 깨기는 힘들다라는 거죠. 이 저점 라인의 지지를, 이 저점 라인을 깨기 위해서는 120주선에, 이 120주선의 매물대를 맞고 이 120주선의 매물대를 밀어내야지 이 저점을 다시 한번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 120주선의 매물대를 맞지 않고서는 뭐 횡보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이미 60주선 꺾일 것 같았으면 여기서 꺾였어야 됐다고 말씀드렸죠. 이미 60주선의 저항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와도 시간이 좀 지난다고 하더라도 최소 120주선의 저항, 여기서 이제 돌파냐 저항이냐를 이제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완전히 결정이 지어지겠죠. 물론 120주선을 돌파하게 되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겠지만 저항 라인, 120주선 저항 라인을 돌파를 물론 하면 뭐 비트코인 가격이 장기적으로 다시 우상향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120주선의 저항 라인은 돌파하기는 힘들 거라 보여져요. 실질적으로 돌파하기 힘들 거라 보여지고, 이 120주선의 저항 구간에서 맞고, 지금 현재 가격대로 보시게 되면 120주선의 저항이 이 노란색 좌측이죠. 현재 한 4447만 2608원 정도로 잡히는데, 대략적으로 원화 기점으로 현재 120주선의 저항은 4400만원 구간, 원화 기점으로 최소 120주선의 저항을 맞아야지만 다시 한번 밑으로 하락할 가능 힘을 받는다 라고 현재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은 120주선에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지지 안 받고 다시 한번 다이렉트로 상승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조금 더 깊게, 왜냐면 워낙 강했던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나서 60주선의 저항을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하고 나서 120주선 매물대를 받고 하락하는, 여기서 60주선 저항 매물대를 받고 하락을 한 거죠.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뭐 지금 횡보 기간이긴 한데 조정이 들어오면 뭐 지금 60주선의 지지라인이 대략 3260만 원이죠. 뭐 이건 계속 움직여요. 살짝 살짝씩 움직여요. 왜냐면 이평도 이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현재 기점으로는 3260만 원이지만, 근데 주봉상에서 뭐 크게 훅훅 움직이진 않고 조금씩 이 120주선이 막 여기서 갑자기 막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이진 않죠.
대략적 그 추세대로 이평선 또한 이 추세대로 움직여요. 주봉 추세선 뭐 120주선은 60주선은 중장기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현재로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받쳐주는 그림이고, 120주선 같은 경우는 뭐 훅훅 움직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현재 이제 뭐 시간도 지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그리고 현재 60주선 저항 돌파 후에 지지를 받고 120주선을 확인하려고 올라갔다가 저항 맞고 밑으로 떨어지느냐, 아니면 그 60주선의 지지를 확인하지 않고 여기서 그냥 횡보를 하다가 그냥 여기서 왔다 갔다 횡보를 하다가 60선 돌파 후 여기서 그냥 횡보를 하다가 지지 안 받고 이러고 올라갔다가 저항 맞고 떨어지느냐 라고 보는 거고, 물론 단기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어도 일단은 120, 60, 어떻게 보면 60주선의 저항보다 120주선의 배수 저항이니까 더 강하죠. 60주선에서 가격을 이 정도까지 밀어냈죠. 실질적으로 60주선의 가격을 이 정도까지 밀어냈기 때문에 120주선 저항을 맞게 되면은 60주선 최소 60주선 이상으로는 밀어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120주선, 60주선에서 저만큼 밀어냈기 때문에 60주선에서 저항을 60주선 저항 매물대를 맞고 정말 저 정도 밀어냈기 때문에 최소 이상을 밀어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또한 여기서 이제 횡보 하면서 이제 알트코인도 마지막 상장 폐지 전에 이제 무더기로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는데, 일단 요번에 어떻게 보면 상승을 할 때 전체적으로 빠져나와서 현금화하는 시점으로 대응을 하시고, 일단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저점을 깨고 내려갈 거라고 보지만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120주선 저항대를 매물대를 맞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깨고 내려갈 거라고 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저것 또한 비트코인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고 1억 이상은 올라갈 거라 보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는 빠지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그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 다음 단계인 스태그플레이션에 반드시 진입을 해야 돼요. 인플레이션 다음 단계인 스태그플레이션에 반드시 진입을 하면서 이 기축통화인 달러의 신뢰도가 급격히 무너져야 돼요. 달러의 신뢰도가 급격히 무너져야지만 비트코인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죠. 왜냐면 기축통화 달러 반대 급부하에 만들어진 상품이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달러의 신뢰도가 시장에서 빠른 속도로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비트코인의 신뢰도는 더욱더 강해진다는 거죠.
자금이 달러에서 비트코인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죠. 이거는 더보기란 밑에 전체적인 설명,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지 이 더보기란 보시게 되면 이 자료랑 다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coughs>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은 스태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다음 단계 스태그플레이션이 와야지만 중장기적으로 1억 이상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비트코인 스태그플레이션 오게 되면 단기적으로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 쇼크보다 전체적으로 시장에 주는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비트코인 또한 스태그플레이션 쇼크가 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빠른 속도로 저점을 깨고 내려가지만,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나서 기축통화인 달러의 신뢰도가 시장에서 급격히 무너지지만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신고점을 돌파해서 1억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더보기란 밑에 하단에 자료 있으니까 자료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